다시 볼 영상들 이렇게 남겨놓은 거, 자동차 관련 그 나라의 역사, 문화적인 배경, 퇴근길에 다 들을 겁니다. 차에서. 안녕하십니까. 브자TV의 유튜버 최준철입니다. 저는 하루 일과 시간의 대부분을 두 가지 일에 씁니다. 하나는 투자를 위한 정보를 취득하는 일이고요. 다른 하나는 저의 지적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일입니다. 주로 정보를 취득하는 방식은 자료, 신문, 책이 있습니다. 다 눈을 사용하는 일들이죠. 그런데 때에 따라서 눈을 사용하지 못하고 귀만 사용해서 정보를 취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아침에 준비를 하는, 운전을 하거나 걷는 경우, 저는 이때 유튜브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그때그때 뜨는 거를 보기보다는 제가 관심 있는 것들을 나중에 볼 동영상에 저장을 해놨다가 상황에 맞게끔 꺼내서 봅니다. 비디오를 굳이 안 봐도 되는 영상은 좀 눈을 활용할 수 없는 시간에 본다든지, 그래서 저 개인적인 취향이 담겨 있긴 하지만 투자자들은 어떤 유튜브를 주로 보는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본 기록들인데요. 애널리스트가 얘기한 영상도 있었고요. 현대차에서 하는 CEO Investor Day 새로운 게임이 나온 것도 봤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에 관련된 스토리들, 이런 것들을 이제 쭉 봤네요. 제가 보는 유튜브 영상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봤을 때 첫 번째 카테고리는 투자를 위한 정보를 취득하는 겁니다. 몇 가지 이제 채널들을 구독해 놓고 선택적으로 보고 있는데, 요즘 가장 많이 보는 채널은 3프로TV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출연을 해서 친숙하기도 하고 워낙에 좋은 초대 손님들을 많이 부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좀 평소에 만나기 힘든 분들, 예를 들면 최근에 뭐 현대차에서 수소 사업을 담당하는 김세훈 전무님 나오셔서 얘기해 주는 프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인상적이고, 제가 책과 함께를 사실 첫 출연했었거든요.
유럽이나 독일의 많은 과학자들은 수소다. 수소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본 책이라면은 어떻게 저하고 생각이 좀 달랐는지 이런 것들을 보기도 하고요. 사실 개별 기업이나 산업의 정보 취득은 많이 하지만 뭐 시장 전망이라든지 뭐 경제 전망 이런 것들은 따로 자료를 찾아 잘 보진 않는데, 좀 선호하는 분들, 예를 들면 뭐 김학균 센터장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나오는 영상은 좀 챙겨서 보고 참고를 하는 편입니다. 삼프로TV 외에도 증권사에서 운영하는 채널들이 있습니다. 애널리스트 분들이 나오셔서 자기가 쓴 보고서들 중심으로 해서 그걸 요약을 해주시는데, 사실 제가 대부분은 본 보고서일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만 추가적인 설명이라든지 의견이라든지 톤이라든지 혹은 제가 또 못 본 보고서들을 좀 압축해서 짜투리 시간에 보기에 적합한 채널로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에서 운영하는 하나TV라든지 혹은 이베스트 투자증권 리서치팀에서 운영하는 이리온 같은 그런 채널들이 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다 사상 최대 실적인데요. 고점 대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자동차에 좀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금융투자의 뭐 송선재 애널리스트라든지 유통의 박종대 애널리스트, 그리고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스몰캡을 담당하는 정홍식 애널리스트, 저희랑 또 투자하는 종목이 좀 많이 겹치기도 해서 그런 분들이 나오면 거의 우선적으로 또 저장을 해놨다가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저는 사실 기관 투자자로서 이런 분들을 직접 또 모셔서 얘기를 들어볼 수 있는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럴 만한 기회가 많이 없으시잖아요. 이런 채널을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이제 자동차라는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이 있는 편인데, 그거보다는 리서치를 위해서 자동차 채널을 많이 챙겨봅니다. 대표적으로 김한용 기자가 운영하는 MOCAR라는 채널이 있고요. 빼놓지 않고 챙겨보는 거는 월간 자동차 판매입니다. 어떤 브랜드가 가장 우리나라에서 차를 많이 팔았는지, 어떤 모델이 가장 많이 팔렸는지. 그 외에도 요즘 좀 주목해서 보는 채널이 샤스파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새로운 차가 상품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늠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위장막을 쓴 투싼이라든지 이 제품이 어떤 디자인을 갖고 있는지, 상품성을 좀 갖춰서 나오는지, 이것들이 완전히 오픈되기 전에 정보를 취득하는데 샤스파이라는 채널이 좀 유용해서 보고 있고, 운영하시는 분이 상당히 귀엽고 설명을 굉장히 잘합니다. 그리고 또 서우토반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다른 채널이랑 차별화되는 건 그 차를 오래 타본 실제 오너를 모셔서 장점, 단점, 주위에서 보는 시선, 만족도 이런 것들을 10분 내외로 깔끔하게 한 모델에 대해서 정보를 취득할 수 있어서 요즘 또 챙겨서 많이 보는 채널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모노 수동 차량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치 투자하면은 옛날 기술들, 오래된 산업들 이런 것들 위주로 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그런 종목을 선호하는 건 사실이지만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도 습득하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 내부에서도 뭐 전기차라든지 5G라든지 AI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공부를 집단적으로 하고 있고, 어떤 기업들이 승자가 될 수 있는지를 많이 공부는 하지만 조금 더 신중하고 보수적이다라는 특징이 있을 뿐인 거죠. 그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채널로 엔지니어 TV를 들 수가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12월 2일 eGMP 전기차 전용 플랫폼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구수한 경상도 사투리로 이제 알려주시는 채널 운영자분이 계시는데, 주로 많이 다루는 게 2차 전지, 자율주행, AI, 뭐 드론 이런 신기술들입니다. 사내에서 하는 공부 외에 이 채널을 이용해서 모르던 것들을 알거나 아는 것들을 조금 더 굳혀나가는데, 야, 이렇게 압축된 정보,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열심히 해서 내린 결론들을 돈도 안 내고 볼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게 느껴질 정도의 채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투자하는 섹터 중에 게임 업종이 있습니다. 나이가 어리고 게임을 좀 많이 할 때는 어떤 게임이 잘 되겠다, 이 게임 회사가 잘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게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점점 거기에 대한 감을 공부로 채워야 되는 순간들이 오더라고요. 저희 게임 담당 애널리스트가 열심히 게임도 해보고 해서 요약된 부분들을 얘기를 해주지만, 정말 게임 덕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전달해주는 또 그런 채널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중년게이머 김 실장이라는 채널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신비한 게임이나 잘못 알고 있는 거라든가 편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좀
정말 이분은 이제 게임 덕후이자 게임 기자신데, 평소에 궁금하지만 이 정도 시간을 들여서 감히 도전해보지 못한 영역들, 예를 들면 왜 사람들은 리니지에 열광하는가, 그걸 제가 리니지를 다 해보고 현질을 해보고 결론을 내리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잘 전달해주고 있어서 참고해서 보면은 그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한층 높아지는.
팟캐스트 시절부터 10년 이상 보는 채널이 있습니다. 미국 채널인데요. WealthTrack이라는 겁니다. 옛날에 이제 wealthtrack.com으로 들어가서 봤었었는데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유튜브로 WealthTrack을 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의 특징은 저희가 평소 보기 힘들었던 미국의 가치투자 대가들이 출연해서 본인의 생각들, 철학들, 좋아하는 섹터들 이런 것들을 한 30분 정도에 걸쳐서 설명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또 이걸 인터뷰하시는 분의 역량이 상당히 높아서 적절한 질문을 통해서 대가들의 생각을 끌어내는 것도 참 퀄리티가 높은 영상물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유였습니다. 최근에 제가 인상적으로 본 거는 척 아크레라는 분의 영상, 크리스 데이비스, 스몰 캡의 대가 척 로이스.
Issue a penny doubled every day for a month for 30 periods. And that turns into 10.8 million.
한 번으로 끝내지 않고요. 여러 번 곱씹어 보기 위해서, 그리고 자막이 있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리스닝 훈련을 위해서 나중에 볼 동영상에 다른 것들은 저장해 놓고 보고 나면 지우는데, 이 WealthTrack에서 인상적이었던 영상은 남겨놓고 또 생각이 날 때마다 한 번씩 보곤 합니다. 제가 시간을 많이 쓰는 두 번째 카테고리는 지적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겁니다. 저 어렸을 때 취미 중에 하나가 이 집에 있는 이 동화 대백과사전 이런 것들을 틈날 때마다 하나씩 꺼내가지고 그걸 이제 뒤적거리는, 뭔가 모르던 것들을 알게 되는 데서 많은 희열을 제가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유튜브로 이제 넘어오게 된 거죠. 삼프로TV의 많은 코너들 중에서 최애하는 코너는 최준용 박사의 지구본 연구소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여행을 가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가기도 하고 모든 나라를 다 가볼 수 없잖아요. 근데 이분은 스튜디오에 앉아가지고 많은 나라들로 저를 이제 데려가 주십니다. 최근에는 고객이 계신 이제 노르웨이로, 절대 가볼 것 같지 않은 남극이나 북극 이런 데도 이제 데려가 주시고, 혹은 제가 가본 나라지만 다른 각도로 심층적인 정보를 통해서 이해도를 높여서, 아, 그때 이걸 알고 갔더라면 더 그날을 잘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노르웨이를 한마디로 정리해라 그러면 세계에서 행복한 나라, 가장 돈이 많은 나라, 또 잘 사는 나라라서는 몰라도 온 도시의 지하가 다 주차장이에요. 다 건물마다 있는 게 아니고 그 도로들을 다 파가지고 그 밑에다가 이제 무영으로 이제 조성을 해놨는데.
제가 좋아하면서 롤모델로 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바로 조승연 작가입니다. 특히 제가 관심이 있는 다른 나라의 역사, 브랜드의 역사 이런 거를 많이 다뤄주는데, 정말 하나 보고 나면은 저의 지적 호기심이 옛날 백과사전을 보는 것처럼 확 풀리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최근에 많이 도움을 받았던 영상이 미국의 선거제도에 관련된 영상이었습니다.
선거라는 제도가 정확하게 뭐냐?
바이든이 이기냐 트럼프가 이기냐 이런 것들을 지구촌의 한 시민으로서 투자자로서 굉장히 관심 가는 이슈였는데, 그게 어떻게 해서 간접 선거제도가 되었는지, 어떤 역사를 통해서 제도화되었는지, 미국의 복잡한 선거제도들을 잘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제도를 왜 가지고 있냐, 미국이. 미국의 민주주의라고 하면 프랑스의 민주주의와 미국의 민주주의를 비교하는 내용이었는데.
그리고 조승연 작가만큼이나 모르는 사람들에게 잘 전달한다고 생각하는 이동진의 파이어키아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본 영상 중에서 센가치히로의 모험을 통해서 왜 각 종교나 국가에서 금기되는 음식이 있는지, 예를 들면 개고기라든지 혹은 돼지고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풀어서 설명해주는 영상이 있었는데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고기라는 게 지키기가 더 쉬워요. 인간이 잡식성적이에요. 쥐로 만든 고기, 박쥐로 만든 고기 맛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미래를 예측하는데 풍부한 정보를 담고 있는 나라가 또 일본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고령화가 먼저 시작이 됐고, 그리고 버블 경제를 경험하고 초저금리 시대를 오래 경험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과 한국의 차이, 혹은 일본에 대해서 저희가 막연하게 궁금했던 것들을 시원한 설명으로 해결해주는 박가네 TV라는 채널입니다.
어떻게 2019년에 일본 사회에서는 우리 아버지가 짱구 아빠였다니 이라는 식으로 이미지가 변천이.
실제로 일본에서 오랫동안 사시면서 공부도 하셨던 아내가 일본 분입니다. 그래서 두 분이 같이 나오셔서 일본에 대한 그 저희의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되게 재미가 있으면서도 아주 유익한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에 제가 되게 즐겨보는, 밀덕이라고까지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전쟁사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고요. 어렸을 때 제가 프라모델 같은 거를 조립을 해서 그런지 무기가 어떻게 해서 탄생하게 됐는지 이런 것도 아는 걸 좋아하는데, 이 분야에서 최고의 유튜버는 샤를TV를 운영하는 이세환 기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이판 함락은 일본한테 사형선 B-29 폭격기의 전진기지 해군과 일본 상선들을 마구 괴롭혔습니다.
국방TV에서 프로그램이 폐지가 되면서 이제 개인 채널로 넘어오게 되는데, 그 전에는 제가 국방TV를 많이 봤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은 기억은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아서 국방TV 이런 거 안 볼 것 같은데 왜 국방TV를 보냐 이래서, 알고 보면 국방TV가 정말 좋은 콘텐츠가 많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최고의 유튜브 채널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을 정도로 양질의 콘텐츠가 많았고요. 특히 전쟁사 관련된 코너가 있었는데 아주 백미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지적 호기심은 있지만 진짜 거기에 대해서 궁금한지를 알기 힘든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거를 유튜브의 썸네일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아, 이거 내가 궁금했었는데 마침 여기 뜨네. 이제 이런 것들 제가 우선적으로 나중에 볼 동영상에 넣어놓고 보게 되는데요. 추천해 드릴 만한 채널로는 세상의 모든 지식, 줄여서 세모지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특정한 인물이 나와서 설명을 하기보다는 그래픽을 활용해서 짧게 summary 해주는 그런 영상인데요. 특히 브랜드 백과사전이라는 코너를 제가 좋아합니다.
국민 아저씨 모빈의 또 다른 별칭은 인간티오티입니다.
아무래도 기업 투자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최근에 맥심 영상이 올라와서 옛날 추억을 떠올리면서 봤는데 제가 모르는 내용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번 브랜드 백과사전에서는 신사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식음료 브랜드 동서식품의 맥심 브랜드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옛날에 제가 리서치를 제대로 하긴 했구나. 제 취미 중에 하나가 옛날 광고 영상을 보는 겁니다. 20초짜리, 30초짜리 광고를 연속해서 이제 보게 되는데, 예를 들면 뭐 87년도 2분기에 방영됐던 광고 넋을 놓고 보면 거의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제가 또 보는데요. 옛날에 유튜브도 없고 마땅한 엔터테인먼트들이 없었잖아요. 근데 유일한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TV였는데, 그때는 정말 꼼짝없이 앉아서 이 광고를 다 봐야 됐어서 그 광고가 다 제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때 이제 추억하면서 아, 그래 저런 광고가 있었지 라고 하면서 느끼는 또 재미가 있고요. 아무래도 투자자다 보니까 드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와, 이 제품은 70년대, 80년대도 있었는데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또 반대로 이 제품 혹은 이 기업은 옛날에 잘 나갔었는데 왜 지금은 우리 눈에서 사라졌을까? 지금은 CM송들을 옛날만큼 많이 쓰진 않거든요.
그 광고의 어떤 변화된 흐름들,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재밌어서 틈이 날 때마다 비디오와 같이 침대에 편하게 누워서 옛 생각에 잠기면서 투자자로서의 어떤 생각들을 혼합해서 즐겨보는 영상으로, 이건 채널이 따로 있다기보다는 80년대 광고 영상 이렇게 이제 검색해서 보실 수가 있고, 저도 실제로 검색해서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지식들을 흡수하고 싶은 입장에서 요즘처럼 좋은 시기가 있었나 싶습니다. 모두가 다 유튜브 덕분이고 좋은 지식들을 잘 정제해서 쉽게 전달해 주시는 채널 운영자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즐겨보시는 채널이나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채널이 있다면 이 영상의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저를 포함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게 저의 올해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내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